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여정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인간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호감을 가졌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불편한 느낌을 갖게 되고 때로는 최악의 상태로 변해버리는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함께할 때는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며 불행한 사건에 연루되기도 하며 항상 손해를 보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별 다른 느낌이 없었던 사람 중에서도 점점 볼 때마다 그 가치를 느끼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조용하고 겸손하며 주변의 시선을 끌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의 일에 전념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이 그들의 가치를 알아차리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자주 보이는 문제 중 하나는 자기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얘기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말에만 집중하며 이로 인해 상대방의 기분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기분이 좋을 때는 매우 좋지만 기분이 나쁠 때는 분위기를 바로 흐트려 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기 말만 하는 사람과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그에 대한 해답은 단순합니다. 우리가 겪는 경험은 우리에게 귀중한 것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흔한 경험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별다른 의미가 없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자기 말만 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우리는 에너지를 빼앗기고 심리적으로 지치게 될 수 있습니다. 인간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으며 인간관계는 상호적인 소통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 말만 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상호적인 소통이 부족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분침과 초침이 움직이지 않으면 시계가 멈췄다고 판단하는 것처럼 상호작용이 없는 관계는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가 당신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그 사람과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결국 자기 말만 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의 행복과 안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먼저 챙기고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타인을 험담하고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과의 밥 한 끼를 사주는 것은 아깝습니다. 만약 돈을 쓰려고 한다면 차라리 기부하는 것이 더 나을 것입니다. 보통 부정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지켜보며 행동하고 말합니다. 처음엔 그들과 소통을 시도해보며 그들의 관심을 끌 수 있겠지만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험담하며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지속적으로 어울린다면 자신의 가치가 하락하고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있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 앞에서는 웃으며 말하고 그 사람이 자리를 떠나면 험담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리를 비우면 그 사람의 험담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는 것이 좋겠지만 만약 가족이나 직장 동료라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의 접촉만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의 성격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는 것은 스트레스를 가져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그것을 긍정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찾고 새로운 길을 개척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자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영향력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안녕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세 번째, 상대방을 교묘하게 깎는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무시하거나 가려서 깔보는 태도를 보이는 편입니다. 가령 내 몸매를 보고 그게 뭐니라며 흘려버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런 말을 듣고 넘어가기는 하지만 이런 말로 인해 종일 기분 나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과 늘 반복되는 상황에서는 대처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그 사람의 눈을 바라보며 대화를 해보세요. 그게 뭐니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직접 물어봐야 합니다. 그동안 나를 업신여겼던 사람에 대해서 참지 말고 솔직하게 대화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교묘하게 비하하려던 상대방은 변명이나 어색한 대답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상대방이 다시금 내게 비웃음을 보내며 낮게 보던 입장을 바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눈을 직시하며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간섭이 줄어들면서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그게 뭐니와 같은 말을 할 때 대답으로 내 몸 사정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단호하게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휩쓸리지 않도록 눈을 마주치며 대화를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최근 자주 듣게 되는 말 중 하나는 몸이 그게 뭐니? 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에 대해선 요즘 먹을 것이 많아서 살이 좀 쪘나 봐요와 같은 대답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나를 더 업신여겼던 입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가족이든 직장 동료든 눈을 보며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언행을 의미 있게 질문해 보세요. 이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의 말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자신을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삶 속에서 이러한 사람들과의 접촉을 완전히 피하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하고 싶지 않아도 가끔은 그들과 상호작용을 해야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미리 알아두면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